스카니아 에스 오백 이십삼 점 오 톤 후축 상승 윙바디 구매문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신바람 트럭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스카니아 에스 오백 이십삼 점 오 톤 후축 상승 윙바디 판매합니다. 연식 십구 년 유월, 주행거리 육십삼만 킬로미터, 마력 오백, 옵션 오토, 리타더, 냉장고. 길이, 높이, 폭 십 엠 이십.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. 판매 금액 문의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스카니아 에스 오백 이십삼 점 오 톤 후축 상승 윙바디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